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방송 이슈해결사 박대장의 윤슬기입니다. 박대장의 주인공 두 분 소개합니다. 조선일보 칼럼 종결자 박은주 앵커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얼굴은 둥글지만 날카로운 지성의 소유자 장원준 앵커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유부남, 유부녀들한테 사랑해란 문자 보냈다간 큰일 납니다. 유부남과 사랑해란 문자를 주고받은 여성에 대해 법원이 유부녀의 아내에게 위자료를 지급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재판부는 간통이 없었더라도 유부남과 주고받은 문자들이 부부 생활을 침해했다고 판단했습니다. 박상윤 변호사, 이호선 숭실사이버대 교수, 그리고 김대호 기자 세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남편한테 사랑해라고 문자 보내면 남편들이 깜짝 놀라잖아요.
제 남편이 아니길 바랍니다. <laughs>
<laughs> 그런데 이게 이 사랑해라는 문자가 이렇게 간통 사건에서도 이렇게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게 저는 좀 놀라운데요. 사실 이런 기준이라면 그 강용석 변호사랑 도도맘 사이에서도 사랑해란 이모티콘이 왔다 갔다 했는데 이것도 그러면은 같은 그 의미를 갖게 되는 겁니까?
강용석 변호사는 여사친이라는 얘기를 쓰지 않았습니까?
네.
예.
여자, 사람, 친구라는 거 아니에요?
사람, 친구.
네.
연인 관계는 아니다 이런 거거든요.
네. 예.
강용석 변호사한테는 이게 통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사건은 10년 동안 같이 지냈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당연히 이 여자가 유부남이라는 걸 알았을 것이다.
예, 예. 아.
그런데 문자로 사랑해, 좋아해, 뭐 같이 여행도 갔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아마 이게 위자료를 인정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예, 예, 예.
아니 그런데 워낙 유명한 사건이니까 강용석 도도맘 두부 논란에서도 사실은 잠자리를 같이 해 불륜이다라는 게 이제 도도맘 김민아 씨가 얘기한 조건이지만 그거는 아니라는 거죠.
듭니다. 예. 예. 예, 예.
민사소송의 위자료로는 그게 아니라 이렇게 문자를 사랑한다는 문자를 주고받아서 그 배우자에게 충격을 줬다면 그것도 위자료의 대상이 된다.
그렇죠.
네.
부부간에는 서로 정조의 의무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이거를 꼭 육체적인 정조 관계가 아니라 정신적인 관계, 이런 것도 침해가 된다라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예.
네, 다음 이슈로 가보겠습니다. 따돌림을 견디다 못해 자살한 여중생의 부모가 가해자 부모를 상대로 낸 소송에서 가해자 부모는 8천만 원을 배상하라는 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자살을 막지 못한 교사와 감독기관인 서울시의 배상 책임도 함께 물었습니다.
그 변호사님, 되게 이렇게 따돌림으로 학생이 자살을 하더라도 학생을 뭐 되게 처벌하거나 이게 민사소송으로 가더라도 이렇게 배상 금액이 큰 경우는 거의 못 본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예.
이 사건은 좀 이례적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건 동급생 5명으로부터 아주 집단 따돌림을 당했다는 거거든요.
예. 네.
막 필통으로 뭐 머리치고 주먹으로 막 때리고 뭐 서랍에 물 부어놓고 이렇게 했다는 거거든요.
예. 예.
그리고 저는 한 가지 좀 놀라운 게 교장 선생님과 서울시를 상대로 해가지고 관리감독에 대한 책임을 물어가지고 손해배상을 청구했다는 거거든요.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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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아마 판결에서는 그 학교까지 감독 의무는 인정되지 않았고 서울시에 아마 이게 감독 의무가 인정돼서 손해배상액이 책정된 걸로 보입니다.
예.
근데 여기서 또 눈길을 끄는 게 그 괴롭힘을 가하는 학생들의 부모에게 책임을 묻지만 그 손해배상 책임은 20%로 제한한다. 이 20%라는 숫자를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자살 선택하게 만든 것은 이 피해자의 선택이고 자녀 보호의 양육에 관한 1차 책임은 부모의 1차적 책임이 부모에게 있다는 거거든요.
네. 네.
부모가 알았어야 한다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자살을 감행한 그 학생의 부모에게 훨씬 책임이 더 많다.
제대로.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저 이호선 교수님, 저는 이게 자식을 낳지만 자식 속은 모르는 게 부모 아닙니까? 우리 애가 나가서 다른 애들 괴롭히는지 부모가 사실 체크하기 실질적으로는 어려운 상황 아닙니까?
이게 과연 이 아이의 이 안타까운 자살이 과연 한 개인의 문제인가를 물어야 되는 거죠.
예. 네.
이게 지금 집단 따돌림을 통해 가지고 이 아이가 겪었을 수많은 고통들을 생각한다면 우리가 뭐 법정에서 실제 더 많은 고통과 엄청난 사건 사고를 다루기 때문에 이 사안이 작아 보일 수도 있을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나 지금 적어도 이 아이가 생명을 잃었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적어도 이런 여러 집단 따돌림을 통해서 발생한 이 사고, 이 안타까운 죽음을 저는 자살이라고 부르고 싶지 않고 저는 사회적 타살이라고 보고 싶은데 이런
아,
예.
부분에 대해서 이거를 부모의 몫이라고 볼 수 있을 것인가? 이거는 가해자가 분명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많은 판례들을 보더라도 실질적인 피해 학생 중심으로 어떻게 지금 현재 학생들을 돌보는 것인가?
네.
학교 폭력법도 지금 피해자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는데 도대체 이 법은 왜 반대로 가고 있을까? 좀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고 하나는 뭐냐면 이게 과연 부모의 잘못만의 문제인가 부모의 충격은 고려하지 않는가? 이 부분도 좀 한번 살펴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 자식 잘못 키우면 그러니까 수천만 원 물어낼 각오를 해야 된다. 이런 의미가 있는 기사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다음 이슈로 가봅니다. 한상균 민주노총 위원장이 은신한 조계사의 긴장감이 최고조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제 직접 팔을 걷어붙이고 한 위원장을 퇴거시키려고 했던 조계사 신도회는 한 위원장에게 오는 6일까지 시간을 주겠다고 밝혔습니다. 먼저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봅니다. 최지연 기자, 현재 상황 전해주시죠.
예, 1시간 전쯤에 한상균 위원장이 조계사 관음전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조계사 신도회 35개 지부가 모여 연 회의 끝에 한 위원장의 은거를 6일까지 보장해주고 조사 측에 대승적 결단을 요구하기로 결정 내린 뒤였습니다. 앞서 민주노총은 기자회견을 열고 어제 신도회 측에서 한 위원장 방에 들어가 몸싸움이 벌어진 것을 두고 믿기 어려운 폭력이 벌어졌다며 항의했습니다. 그리고 조계사 측에 폭력 사태에 대한 명확한 진상규명을 요청했습니다. 이어 관음전 창문의 모습을 드러낸 한 위원장은 잘 견디겠다며 민노총 조합원들을 향해 손을 흔들었습니다. 뒤이어 오는 5일 있을 2차 민중총궐기 대회에 많은 민중들이 올라온다며 평화 시위를 약속했으니 경찰도 차벽과 물대포를 치우라고 다시 한번 경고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 조계사에서 TV조선 최지연입니다.
네, 박은주 앵커, 어제 정말 격렬한 몸싸움이 벌어졌어요.
네. 예.
한상균 위원장이 팬티바람으로 못 나가겠다고 저항을 하는 또 웃지 못할 일들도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렇습니다. 어제 이제 신도회의 이제 몇몇 간부들이랑 말싸움을 하다가 나중에 결국 몸싸움까지 퍼졌고 번지니까 그다음에 이제 옷이 일부 벗겨지니까 아예 벗어버리고 팬티바람으로 저항을 했다라는 기사가 나왔고요.
예. 예.
지금 방금 전에 아까 화면 보신 것처럼 지금 저 그 쪽창으로 얼굴을 내비치면서 이렇게 손을 흔드는데 지금 만약에 저 화면을 어떤 배경 설명 없이 만약에 본다면 아마 저 한상균이라는 사람이 정말 그 이 사회에서도 배척을 받고 또 절에 들어갔는데 절에서도 상당히 지금 신도들 때문에 곤경을 겪고 있다 하는 이미지로도 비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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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떻게 보면 약간 피해자 코스프레가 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있다는 말씀이군요.
그렇죠. 저는 예, 저 화면을 보기 전까지는 아, 뭐 신도회랑 한상균 위원장 측이 갈등이 있나 보다 했는데 사실 저런 연출을 하는 걸 보면은 상당히 나는 정말 이제 절에서도 쫓겨나게 생겼다.
예. 아.
절로부터도 자비를 못 받는 정말 고독한 사람 중에 고독한 사람이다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게 아닌가.
아.
저분이 뭐 싸움을 한두 번 해보신 분은 아닌 것 같아요.
박성현 변호사님, 저 한상균 위원장이 이런 투쟁에 있어서 보통분이 아니죠?
제가 평택경찰서장을 할 때요.
예.
이 한상균이 징역 3년 만기 출소하고 나와가지고
네.
예.
네.
한 3달인가 있다가 그 쌍용차 밖에 있는 고압 송전탑 위에 올라갔습니다.
아.
아, 예.
농성을 했는데 그 송전탑 조그마한 곳에서
예.
예.
그 밑에 나무 받침대 놓고요.
예.
예, 예.
몇 달을 산지 아십니까? 6달을 그냥 버틴 겁니다.
6개월이요?
아,
고압 송전탑에서 6개월을
이야.
예.
버텼다.
예.
이거는 이 사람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와, 예.
예.
조계사 안에 가가지고
네.
예.
이거 몇 달 있는 것은 별로 신경 안 쓸 겁니다.
일도 아니네요. 일도 아니네요.
어,
아.
근데 다만 지금 아마 신도회로부터 상당한 압박을 받고 있으니까 제가 알기에는 지금부터는 아마 단식한다고 얘기 들었거든요.
예. 예. 그렇죠. 어제부터 이제 단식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전 신도회라는데요.
네.
조계사는 뭐 우리나라에서 최대 절 아닙니까?
그렇죠.
조계종 자체도 최대 종단이고, 일단 조계사 신도회라는 거의 규모가 어떻습니까?
네. 예, 한 10만 명의 신도가 이제 소속되어 있는 곳이 바로 이제 신도회인데요.
예. 네.
이 간부만 한 250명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정말 큰 조직이네요.
이번 사태에 관해서 논의하면서 150명의 이제 간부들이 직접 이제 나섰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예.
어떻게 본다면 이제 이 조계종 같은 경우에는 신도회의 힘이 굉장히 막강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절의 운영이 안 될 정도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뭐 이제 사찰 용어로 하게 된다면은 보살님들이라 그러는데
네, 네.
예.
이 거기서 이제 식사나 아니면은 이 스님들에 대한 모든 접안 활동에 대한
그렇죠.
하는 게 있는데 이런 것들까지도 관장을 하고 있고 특히나 이제 절에서 쓰이는 이제 예산이나 아니면 또 이제 모이는 돈에 대한 관리 그리고 또 이제
네. 네.
어.
감사 이런 부분까지 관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본다면 이제 이 승려분들 그 조계종의 임원들이 함부로 할 수 없는 정말 막강한 조직이라고 할 수
그렇죠.
아, 그러니까 경제력과 조직을 장악하고 있는 게 신도회다 그런 말씀으로 이해가 되는데 그러면 지금 한 6일까지는 나가라 라고 신도의 입장이 그렇게 나온 것 같은데 그럼 저거는 조계종의 종단에서도 뒤집건 하기 가능성이 거의 없는 건가요?
있겠습니다. 네. 거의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또 이제 조계종이 처한 상황이요.
예.
이 그 12.7 법난이라고 그래서 1980년도에부터 이 정권이랑 굉장히 안 좋은 사이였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명박 정권에서도 이제 그 12.7 법난과 관련돼 가지고 이제 피해자와 피해자에 대한 명예회복 법률, 이것이 이제 특별법으로 지금 현재 시행이 되고 있는데 불교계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특별법이 아닌 시행령을 해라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도 굉장히 그 미묘한 정부와의 관계가 있고, 어떻게 본다면은 이 그 한상균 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전략적인 차원에서 이 조계사를 선택하지 않았나 싶어요.
네. 예. 네.
그래서 조금 전에 이제 나온 화면, 그 창살에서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예.
이야기하고 있는 장면이 1980년대에 봤던, 어떻게 본다면 뭐 미문화원 점거했을 때
그렇죠.
저도 사실 그 장면이 딱 떠오르긴
봤던 느낌이거든요.
네.
떠올랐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굉장히 전략적으로 지금 이제 그 조계사에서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또 오늘 이 한상균 위원장이 페이스북에 올린 글이 참 전략적으로 잘 올렸다 하는 느낌이 드는 게 지금 조계종 내에 불교 노동위원회라고 있어요.
예. 예. 예.
여기에 이제 이 위원장이 양현웅이라는 분인데, 양한웅 씨인데요.
양한웅, 예. 예.
양한웅 씨는 사실은 이 노조운동으로 잔뼈가 굵은 분이고 각종 그 과거 기사를 검색해 보시면 시위 때 뭐 구속됐다 하는데 꼭 들어가 있는 분이에요.
아. 예.
이분이 이제 그 조계종 내에 있는 불교 노동위원회를 맡고 있는데 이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아.
그 신도회에서 그 한상균 위원장을 끌어내려고 했던 그 얘기를 이제 걸어서 부처님 문 안에 들어온 사람을 저렇게 내치는 거는 부처님 제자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신도회를 정말 직접적으로 저격을 한 거죠.
아. 예.
그래서 정말 이런 그 폭력 사태에 대해서 노동자를 비롯해 사회적 약자로 사는 모든 분들에게 사과를 드린다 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신도회에서는 나가라고 하고 조계종 내에 있는 불교 노동위원회의 또 간부께서는 조계종에서 일어난 이 사태에 대해서 사과를 하고.
예. 그러니까 비판을 하면서 본인이 또 그래서 사과하는 모양새를 취함으로써 사실 조계종의 지금 입장에 대해서 강한 한 칼을 날린 셈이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이 사이에 낀 조계종 입장에서는, 조계사 입장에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이고.
예. 생각보다 진퇴양난일 수
제가 좀
예.
있겠군요.
한 가지 새로운 시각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네.
예.
이 한상균 위원장이 이 조계사에 들어가 있는 이유는 바로 이제 불교 노동위원회의 역할과 그다음에 그 힘을 지원하기 위한 형태이지 않나 싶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불교 노동위원회가 국내 이제 그 종교 단체 중에서 가장 늦게 이제 노동 문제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 부분이거든요.
그렇죠. 예.
한데 이제 신도들 중에서도 노동 문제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이 그 조계종에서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강력하게 대처한다는 모양새를 띄우면서 어떻게 본다면 이제 이 문제에 동조하고 있는 신도들이 이제 불교 노동위원회에 대해서도 관심을 갖기 시작하는 계기를 마련해 주기 위해서 이 한상균 위원장의 지금 이제 조교사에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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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호선 교수님, 한상균 위원장이 원래 절에서 주는 밥을 먹지 않고 이를테면은 민주노총 다른 직원들이 갖다 주는 밥을 먹고 지냈다고 해요. 근데 어제부터는 단식을 하고 있고 또 이제 신도에서 나가라고 할 때는 옷을 벗어버리고 팬티만 입고 있고 이런 심리는 어떻게 봐야 되는 겁니까?
일단은 뭐 단식을 시작했다는 거는 목숨을 걸겠다는 거죠.
예.
우리가 일단 곡기를 끝낸다는 것은 굉장히 결연한 의지에 대한 하나의 상징일 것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속옷만 입고 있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뭐 이런저런 얘기들이 많이 있는데 뭐 이제 다수의 신도들이 들어가서 이제 서로 이렇게 몸싸움을 하는 과정에서 벗겨졌다는 얘기도 있고요.
네. 네. 예.
뭐 그랬을 수도 있는데 하나는 이제 적어도 그 옷을 계속 다시 입지 않고 계속 입고 있었던 건 내가 지금 상황이 이러한 상황이다. 내가 이렇게 지금은 피해를 당하고 있고 이런 모습을 보이는 거고 또 하나는 뭐냐면 내가 지금 모든 것을 다 벗어버리고 이렇게 앞으로도 내가 아무것도 갖지 않은 채로도 나는 투쟁하겠다라고 한 하나의 뭐 개인으로서는 그 결연한 의지의 표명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아. 네.
네.
하여튼 조계사 신도에서 대승적 결단, 한상균 위원장한테 대승적 결단을 내려서 6일까지만 머무르고 그 이후에는 나가달라라고 요청을 한 게 과연 받아들여질지.
예. 이게 또 단식이라든지 여러 가지 국면과 맞물리면서 어떻게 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예.
네, 어쨌든 요즘 부처님 머리 정말 아플 것 같습니다. 다음 이슈로 가봅니다. 시리아를 무단으로 방문한 겁없는 회사원, 진격의 대기업 영업사원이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 회사원은 기회의 땅 시리아에서 국익을 창출해보려고 했다지만 법원은 그 국익 창출보다 만약에 신변의 불상사가 발생할 때 잃게 되는 국익이 더 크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렇죠. 이분이 지금 작년 9월 16일 날 <laughs> 이 땅에 들어갔는데 문제는 뭐냐면 요때가 IS에서 그 미국인 참수 동영상을 공개를 했고 그래서 지금 미국이 또 시리아를 보복 공습을 한 요런 상태 아니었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그 땅이 아주 막 끓고 오르고 위험이 넘쳐날 때였는데 저기를 하여튼 우리 영업맨 가셨단 말이에요.
그렇죠.
박성민 변호사님, 일단 왜 위험을 무릅쓰고 저렇게 간 거로 돼 있습니까?
저분은
예.
네.
영업을 위해서라면 오히려 전쟁터에서 영업이 잘 된다.
아.
어떻게 보면 목숨 걸고 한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시리아가 어떤 나라입니까?
예. 예.
IS 본거지 아닙니까?
네.
예.
외교부에서 여행 금지 국가로 지정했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자기 생각에는 아, 이 정도 되면은 선고유예 해주겠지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아. 예.
아, 그러니까 이 정도는 보통 선고유예가 많았나 보죠.
그렇습니다. 근데 이걸 만약에 영업, 여권 재발급 받을 수 있도록.
아, 예.
예, 예.
그런데 벌금형 받으면 못 받거든요. 여권 재발급이.
아.
아,
이렇게 생각하고 했는데 이번에 판사가 여권, 왜냐하면 이걸 허용해주게 되면 이제 막 시리아 막 갈 거 아닙니까?
네. 네.
예.
그렇죠.
아무리 제가 볼 때는 뭐 돈도 벌어야 된다고 하지만은 시리아 한번 가가지고 볼모로 되거나 잘못되면 어떻게 합니까?
네.
저는 질서를 바로잡는 차원에서 이번에 법원의 결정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이분이 지금 텔레비전을 팔러 갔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요.
그렇죠. 예.
과연 정말 월급쟁이가 나 혼자 뭐 좀 튀어보겠다고 테레비 팔러 시리아를 들어갈 수 있을까? 이게 사실은 기업체의 조직의 문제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예. 이제 이분이 대기업의 해외 영업부에 계시잖아요.
네.
근데 일단은 이분의 주장을 보면 이분은 기본적으로 엉뚱한 분이에요.
예.
아.
굉장히 엉뚱한 분이고, 왜 우리가 왜 살다 보면은 그 인생에 남는 몇 안 되는 엉뚱한 분들이 좀 계시잖아요.
<laughs> 네.
기억에 남는 아주 엉뚱한 분 중에 하나인데, 그러나 이분의 선택이 어떤 그 의도에서 시작이 되었든지 간에 결과는 사실 굉장히 위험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을 가능성이 컸죠.
네. 네.
예.
2007년만 해도 이제 아프가니스탄에 선교하러 갔다가 23명이 갔다가 2명이 사망하고 나머지도 이제 굉장히 오랜 시간을 구금을 당하다가 다시 돌아왔잖아요.
그렇죠.
예.
예.
기억이 생생합니다.
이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는 것을 이제 우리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지 않으면 국가에서 이렇게 여행 금지 국가로 정하지 않을 겁니다. 이거는
그렇죠.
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간의 굉장히 중요한 외교 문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부분이죠.
예, 예.
근데 저는 이제 이 다른 나라의 전쟁을 기회로 삼는 우리의 분위기도 문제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
맞아요.
베트남 파병 때도 마찬가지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민간인들이 그곳에서 돈을 벌려고 했었고, 그다음에 또 이제 리비아가 굉장히 어려웠을 때도 그쪽에서 이제 오일머니를 벌어야 된다라고 했었고, 그다음에 또 페르시아만 전쟁 때도 그랬고, 이라크 문제, 아프가니스탄 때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거기서 이익을 낼 수 있는 부분이 많다고 언론을 통해서 보도가 되어졌거든요.
그렇죠. 네.
예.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이 남의 나라의 전쟁에 대해서 우리의 부를 쌓는 하나의 기회로 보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위험 부분에 대해서 간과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네. 자원 없고 사람만 많은 나라의 비극이네요, 정말.
<laughs> 네, 이 무모한 영업맨에 대한 두 분의 10초 생각 들어보겠습니다.
예.
제가 만약에 시리아 취재 간다고 하면 박은주 앵커는 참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네.
저는 예, 달러 챙겨드리겠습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네.
저는 뭐 그냥 제 심정이 이렇습니다. 같이 월급쟁이 입장에서 오죽했으면 갔을까. 대한민국 영업맨의 용맹 또는 비애가 서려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분이 이제 과장이었다고 하는데요. 정말 부장님이 IS보다 무서웠던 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저는 박은주 앵커가 제일 무섭습니다. 네. 다음 이슈로 가봅니다. 세월호 특별조사위원회가 박근혜 대통령을 세월호 사고의 가해자로 규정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특조위는 대통령의 행적조사는 조사 신청된 120여 건 중에 하나에 불과하다고 밝혔습니다.
변호사님, 이 지금 세월호 피해자들은 박근혜 대통령이 정말 가해자라고 생각하는 겁니까? 아니면 가해자라고 믿고 싶은 걸까요?
저는 이 수사가, 아니 이 조사가 어떤 특정인 결론을 딱 지어 놓은 상태에서 그쪽에 맞추기 위한 진상조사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네. 예. 예.
예.
세월호 진상규명위원회 뭡니까? 세월호 참사의 세세한 부분, 이미 판결문 나와 있고 검찰 수사 있지는 거 아닙니까? 거기서 놓친 부분을 해야지. 이거 어떤 목표를 딱 정해놓고 여기에 맞추기, 짜맞추기 위한 조사를 해서는 공감대를 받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한나라에 큰 비극이 일어나면 그게 궁극적으로는 대통령 책임이 되지만 이런 사건의 진상조사를 하는데 대통령을 가해자로 규정해놓고 시작한다?
예. 가해자로 놓는다는 거는 너무 정치적 정략적인 느낌 나고 그렇게 되면 결국은 실제 조사의 탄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렇죠. 네.
그 부분을 좀 특조위가 감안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다음 이슈로 가봅니다.